한명숙 총리.
예, 예, 예.
약간 좀 눈물 나는, 좀 핑 도는 부분이 있어요.
예, 예, 예.
우리 시대를 상징하는 뭐 노무현 대통령, 뭐 김대중 대통령 마찬가지겠지만 그 상징하는 그 흐름에 우리 쪽에는 엄마 같은 분이신데 이분이 말도 안 되는 모함. 그래서 지금 실형을 살고 이제 나오실 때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 한명숙 총리의 또 뭐 어떻게 표현하면 가장 최측근이라고도 하실 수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뭐 잘 지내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8월 23일 날 출소하시니까 이제 한 3주 정도 남으셨죠. 새벽에 나오십니다. 5시. 새벽 5시에 출소하셔요.
어디에 계시는 거예요? 뭐 가실 수 있는 분들은?
의정부 교도소에 계시죠.
그럼 8월 23일 새벽 5시 의정부 교도소 앞에서.
예, 예. 저는 꼭 많은 사람들이 좀 지켜봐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본인이 이제 그런 상황들을 맞닥뜨려서 2년이라는 세월을 이제 그 안에서 보냈는데 나이 70이 넘으셨잖아요. 그런 부분을 보면 항상 뵐 때마다 웃는 낯으로 대하지만 저는 나올 때 참 마음이 무겁고 항상 가슴이 무너져요. 그런 모습들 보면서. 근데 그래도 여전히 이렇게 나온 나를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왜 생각이 없으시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고 있고 당신을 기억하고 있고 당신의 결백을 믿는다, 이런 부분들을 좀 그날 보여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예.
이명박근혜의 사실상의 정치 보복이었죠.
그렇죠. 실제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시고 최일선에 계셨어요. 여성의 몸이지만 당시에 노무현 대통령의 장례식 때 눈물의 조사, 그 이후로 하여튼 저들의 타켓이 됐고 어떻게 보면 약한 고리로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사람을 타켓을 삼아서 무너뜨림으로써 진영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다, 이런 거에 온몸으로 저항했었고, 그 이후에도 그 사건이 터진 이후에도 서울시장 선거라든가 당대표 선거, 총선 이런 과정들을 다 치러내고 제일 앞에서 사실은 맞이하셨죠.
맞습니다.
그 노무현 대통령 이후의 상황들을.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의 상황들이 오기까지 여러 우여곡절이 있고 촛불 탄핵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에서 그 징검다리를 나는 한명숙 총리가 온몸으로 맞이했고 우리 모두가 그에 대해서 빚을 지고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니들도 우리랑 같아. 뇌물도 받고 그래. 이런 식으로 뭔가 짜 맞추려다 보니까 이제 뭐 의자가 돈 받고 이런 상황들이 또 만들어지는 것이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마음이 짠한 거예요. 고령이시기도 하시고.
예, 예, 그렇습니다.
민주정부를 상징하는 대통령 두 분 말고 여러 가지 여러 인물들이 있잖아요. 뭐 이해찬 총리도 있고 한명숙 총리도 있고.
네, 네. 예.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지금 사실 우리 시야에서 한 2년 정도 사라지신 거거든요.
그러셨죠. 예. 이번에 이제 며칠 전에 이제 지난 토요일 날 또 면회를 갔어요. 면회를 가서 뵀었는데 이제는 이제 출소할 때의 상황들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이제 얘기를 좀 나누게 되고 그러잖아요. 이 시간이 요새 더워서 너무 덥잖아요. 아니, 너무 덥고 이제 선풍기 하나에 의지하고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요즘 날씨가 좀 덥다는 거 그렇지만 이제 몸도 마음도 건강하다 이런 말씀 하시고 원래 좀 예쁘셨는데 아 이게 화장빨이어서 민낯으로 나가도 괜찮을까 뭐 이런 걱정도 하시고 들어갈 때는 좀 그 공인의 입장이었지만은 사실은 중간 과정에서 이제 부담이 될까봐 당에서도 탈당하시고 이제는 좀 사인 개인의 입장에서 이제 출소하고 세상과 마주하게 된다 이런 말씀도 하시고 나가면서 뭐라고 뭐 기자들 혹시 올 텐데 오면 뭐라고 하지 뭐 이런 식의 고민이나 생각도 하시고 여러 가지 나오시면 이제 세상과 어떻게 맞닥뜨릴까 뭐 이런 고민도 하시고 이러신 것 같아요.
예.
우선은 좀 쉬고 싶다는 말씀도 하시고요.
마음이 짠하네요.
예, 예.
한명숙 총리 그러면 그 인자한 미소.
그러시죠. 예.
그리고 이 동네 서울 여성 프라자 같은 것도 사실 다 그 고리로 연결돼 있어요.
예, 맞습니다. 예.
실제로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때의 그 여성을 상징하는 인물이기 때문에 여성뿐만 아니라 뭐 총리도 지내셨으니까.
네, 김대중 대통령도 굉장히 좋아하셨던 분이고, 뭐 노무현 대통령도 다음 어떤 사람이 대통령 됐으면 좋겠냐 했을 때 한명숙 총리 같은 분이 대통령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실 정도로 굉장히 신뢰가 깊으셨던 분이죠. 예.
진짜 우리는 어떻게 맞이해야 될까요?
좋은 관심들을 가져주고, 그다음에 여전히 당신을 잊지 않고 있고 당신을 사랑한다. 이런 것들이 좀 어떤 형태든 좀 표현됐으면 좋겠다. 우선은 당일날 나오실 때 좀 사람들이 마중, 뭐 새벽이어서 어려움은 있겠죠.
많으면 좋겠죠.
아마 차가 없으면 이제 거기 가시기가 어렵고 하기는 하겠지만은 뭐 가까이에 계신 분들은 좀 한번 마중 한번 나가 주셨으면 좋겠다. 아마 뭐 많은 시간들을 거기서 지체하지는 않을 겁니다. 나오셔서 그다음에 가족들도 만나야 되고 이제 이런 과정들이 있겠지만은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뭐 요즘에 화두 중에 하나가 검찰개혁이잖아요.
예, 예.
검찰개혁을 해야 되는 대표적인 사건 중에 하나가 한명숙 총리 사건이에요.
아, 저는 뭐 제가 국회의원 꼭 하고 싶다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이것에 대한 진실을 좀 규명하고 싶다는 욕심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얼마나 그 당시에 사법체계, 검찰과 법원이 망가졌는지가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고요. 말하자면 내가 정치 권력을 갖고 황창함 털어봐 하면 구속시킬 수 있어요. 그 방식으로 하면.
그러니까 하지 않았다는 것, 받지 않았다는 걸 입증해야 되는 거더라고요.
예.
그게 참으로 어려웠어요. 뭐 몇 날 며칠 날 또 보면 시간이 앞뒤로 한 열흘씩 되니까 예를 들어서 3월 말 4월 초 뭐 이런 식에서 열흘씩 잡으면 한 20일간의 알리바이를 다 입증해내야 되고 이런 과정이었는데 실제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거의 저희들은 메꿔냈는데도 그리고 실제 지금 옥살이를 하는 것 사건 자체는 사건이 두 가지였잖아요, 당시에. 근데 그 사건 자체는 당사자가 뇌물을 줬다는 당사자가 검찰에 잡혀 있을 때 구속된 상태에서 진술한 게 이제 줬다는 거였고 법정에 나와서는 증언하기를 한명숙 총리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계시다 이렇게 증언한 거예요.
안 줬다 그랬죠.
근데 감옥에서 갇혀 있는 사람 검찰이 불러다가 증언한 거를 오히려 2심에서 1심에서는 무죄가 났는데 2심에서 그걸 완전히 그게 맞다 이렇게 한 거예요.
뒤집어. 예.
좀 황당하죠, 상황 자체도.
그러니까 이게 그 증인이 증언을 하는 거를 취사 선택해서 자기들이 필요한 것만 증언으로 채택을 하고 판사도 그걸 받아줘 버린 거죠.
그렇죠. 뭐 이번에 조윤선 판결하고 비슷하게 하여튼 거의 내가 보니까 이게 실체적 진실하고 상관없이 거의 게임이더라고요. 그 당시에 보니까.
한 총리님이 나오실 때쯤에서는 아마 그런 논쟁이 범사유로 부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보기엔 검찰과 법원의 굉장히 아픈 고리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솔직한 질문 하나 드려볼까요?
네.
근데 정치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당장 눈에 안 보이고 그리고 권력을 갖고 있지도 않고 그 사람들이 나빠서가 아니라 여러 가지 현안이 쫓기다 보니까 관심이 이제 별로 없어.
그럴 수 있죠. 예.
그것까지 챙기시고 계시는 거잖아요.
예, 저로서는 뭐 하여튼 저도 의리 굉장히 중시하거든요. 그리고 그 바뀌지 않고 시류에 따라가지 않고 이런 부분들을 좀 원칙으로 살아왔던 사람이고 그러니까 제가 나 운동권 이거 친노다 당시에 이렇게 그런데 어쩔래 뭐 이렇게 나섰던 이유도 그거였고 한 총리에 대한 의리나 그다음에 이 부분들 이 사건 자체가 상징하는 여러 가지 적폐의 문제 이런 것들이 함께 있고 지금 뭐 양승태 대법원장 법원 내에서도 여러 가지 문제가 야기되고 있는데 당시에 대법원 판결 나기 한 일주일 전인가 하여튼 박근혜 당시 전 대통령하고 독대도 하고 그다음에 2심 판결 유죄로 이렇게 확 뒤집을 질 당시가 김기춘 비서실장이 이제 부임한 지 얼마 됐을 때 이런 과정들이 과연 무관할까? 사실은 입증할 수 있는 자료는 아직 못 찾았어요. 혹시 캐비넷에서 나온 자료 중에 그런 거 있는지 좀 나중에 한번 뒤져볼 필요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럴 수 있겠네요.
나중에 이제 재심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재심 청구도 할 수 있어요. 예.
명예회복은 해야죠.
예, 이제 예, 그런 부분들이 좀 나타나야지 현재 상황에서는 이제 마땅치는 않아요. 딱 떨어지는 뭐가 있는 건 아니어서.
예.
예.
자, 또 다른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네네.
혹시 봉하마을 가셨어요? 문재인 대통령 내려가던 바로 그때.
대선 끝나고 대선 캠페인 같이 했던 여러 당원들과 함께 차량으로 내려갔었죠. 내려가서 피켓을 만들어 갔는데 대통령님 국민이 이겼습니다. 이런 피켓 들고 이렇게 사진 찍고 뭐 같이 감격하고 즐거워하고 했습니다.
막 소위 친노라고 불리우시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 그렇게 억울하게 돌아가시고 그리고 그의 제일 절친이 대통령이 돼서 돌아와서 다음 추도식부터는 안 오겠다고 국민의 대통령이 된 뒤에 다시 오겠다고.
네.
그런 걸 보고 있으면은 그 정말 한 편의 영화보다도 더 드라마틱하지 않아요?
아유, 그렇죠.
본인 스스로가 친노라고 말씀하시고 그런 행보를 보이셨던 분 입장에서는 굉장히 감개가 무량했을 것 같아요.
뭐 이루 말할 수 없죠. 사실은 한명숙 총리하고 같이 있으면서도 재판 끝나고 처음에 무죄 선고 나고 그다음에 유죄 판결 나고 대법원 확정됐을 때도 항상 김대중 대통령 묘소하고 그 노무현 대통령 묘소를 갔어요. 찾아서 참배도 하고 눈물도 흘리고 또 권양숙 여사님이랑 끌어안고 울기도 하고 여기 계시면서도 이희호 여사님이 면회를 꼭 오겠다고 그러시는데 너무 연로하셔서 오시지 말라고 오히려 내가 좀 있으면 출소하니까 나가자마자 찾아뵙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며칠 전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그런 부분에 대한 애정이 깊죠. 실제 마음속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그런 관계가 그냥 형성된 게 아니라 참 근데 묘한 상황들을 내가 이번에 발견했어요. 한명숙 총리가 이번에 두 번째 그 징역살이를 한 거 아닙니까? 79년에 크리스찬 아카데미 사건으로 했어요. 79년에 이제 11.6이 터지죠.
네.
그래서 박정희 정권이 몰락하게 되고 이번에 그의 딸인 박근혜 정권 하에서 또 감옥살이를 했는데 몰락하고 <laughs> 이게 나는 아버지한테 탄압당하고 딸한테 탄압당했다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이후에 몰락이 또 동일하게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생에 무슨 박씨 집안하고 무슨 관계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이게 묘한 묘한 참 운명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렇게 그 권력이 자기들의 권력을 과도하게 불법적으로 사용한 어떻게 보면 권력의 막바지 끝에 가서 보여주는 어떤 마지막 몸부림이랄까 이런 것들이 한명숙 총리의 그 징역형 살이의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지는 거 아닌가.
네. 예, 그렇죠. 그 당시에 이제 광주교도소에 계셨었대요.
네.
79년 아카데미 사건으로.
아이고.
그래서 광주교도소에 80년 광주항쟁 때 바깥에서 총소리 나고 하는 상황들이 그 안에서도 들리고 자기네들은 죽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공포도 있었고 그랬다는 말씀도 하시고 하는데 하여튼 그 인연이 참 묘한 인연이다.
아.
이번에 그 말씀을 드렸더니 자기도 아버지하고 딸한테 당했다고만 생각했는데 아, 나 때문에 다 몰락했나 <laughs> 이런, 정말 그러네 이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예.
정말 드라마 같은 이야기예요.
예, 예, 그렇죠.
정말로. 근데 그 드라마의 방점은 황 위원장님 찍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게 그렇잖아요. 이거는 우리나라 역사에 지금 현재 감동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못 느끼는 걸 수도 있어. 이제 무뎌진 거예요, 벌써. 근데 만약에 시간이 지난 뒤에 문 대통령도 나가시고 그러시면서 시간이 한 20년쯤 지났을 때 보면 이거는 어디에도 들어갈 수 없는 스토리 중에 하나예요.
예, 예.
근데 거기에 이제 레벨이랄까 규모는 좀 다르지. 대선을 이야기하는 건 다르지만 거기에 그 대선 후보였던 안철수를 또 이렇게 이기고 현역에 거의 뭐 환갑 다 돼가지고 당선됐다 이런 이야기도 굉장한 스토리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출소하고 세상과 마주하게 된다 이런 말씀도 하시고 나가면서 뭐라고 뭐 기자들 혹시 올 텐데 오면 뭐라고 하지 뭐 이런 식의 고민이나 생각도 하시고 여러 가지 나오시면 이제 세상과 어떻게 맞닥뜨릴까 뭐 이런 고민도 하시고 이러신 것 같아요. 우선은 좀 쉬고 싶다는 말씀도 하시고요.
마음이 짠하네요.
예, 예.
한명숙 총리 그러면 그 인자한 미소.
그러시죠. 예.
그리고 이 동네 서울 여성 프라자 같은 것도 사실 다 그 고리로 연결돼 있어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실제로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때의 그 여성을 상징하는 인물이기 때문에 여성뿐만 아니라 뭐 총리도 지내셨으니까.
네, 김대중 대통령도 굉장히 좋아하셨던 분이고, 뭐 노무현 대통령도 다음 어떤 사람이 대통령 됐으면 좋겠냐 했을 때 한명숙 총리 같은 분이 대통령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실 정도로 굉장히 신뢰가 깊으셨던 분이죠. 예.
진짜 우리는 어떻게 맞이해야 될까요?
좋은 관심들을 가져주고, 그다음에 여전히 당신을 잊지 않고 있고 당신을 사랑한다. 이런 것들이 좀 어떤 형태든 좀 표현됐으면 좋겠다. 우선은 당일날 나오실 때 좀 사람들이 마중, 뭐 새벽이어서 어려움은 있겠죠.
많으면 좋겠죠.
아마 차가 없으면 이제 거기 가시기가 어렵고 하기는 하겠지만은 뭐 가까이에 계신 분들은 좀 한번 마중 한번 나가 주셨으면 좋겠다. 아마 뭐 많은 시간들을 거기서 지체하지는 않을 겁니다. 나오셔서 그다음에 가족들도 만나야 되고 이제 이런 과정들이 있겠지만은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뭐 요즘에 화두 중에 하나가 검찰개혁이잖아요.
예, 예.
검찰개혁을 해야 되는 대표적인 사건 중에 하나가 한명숙 총리 사건이에요.
저는 제가 국회의원 꼭 하고 싶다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이것에 대한 진실을 좀 규명하고 싶다는 욕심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얼마나 그 당시에 사법체계, 검찰과 법원이 망가졌는지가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고요. 말하자면 내가 정치 권력을 갖고 황창 한번 털어봐 하면 구속시킬 수 있어요. 그 방식으로 하면.
그러니까 하지 않았다는 것, 받지 않았다는 걸 입증해야 되는 거더라고요.
예.
그게 참으로 어려웠어요. 몇 날 며칠 날 또 보면 시간이 앞뒤로 한 열흘씩 되니까 예를 들어서 3월 말 4월 초 이런 식에서 열흘씩 잡으면 한 20일간의 알리바이를 다 입증해내야 되고 이런 과정이었는데 실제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그래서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고 있고 당신을 기억하고 있고 당신의 결백을 믿는다 이런 부분들을 좀 그날 보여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예.
이명박근혜의 사실상의 정치 보복이었죠.
그렇죠. 실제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시고 최일선에 계셨어요. 여성의 몸이지만 당시에 노무현 대통령의 장례식 때 눈물의 조사. 그 이후로 하여튼 저쪽 저들의 타켓이 됐고 어떻게 보면 약한 고리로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사람을 타켓을 삼아서 무너뜨림으로써 진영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다.
맞습니다.
이런 거에 온몸으로 저항했었고 그 이후에도 그 사건이 터진 이후에도 서울시장 선거라든가 당대표 선거, 총선 이런 과정들을 다 치러내고 제일 앞에서 사실은 맞이하셨죠. 그 노무현 대통령 이후의 상황들을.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의 상황들이 오기까지 여러 우여곡절이 있고 촛불 탄핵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에서 그 징검다리를 나는 한명숙 총리가 온몸으로 맞이했고 우리 모두가 그에 대해서 빚을 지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한명숙 총리.
예.
약간 좀 눈물 나는 좀 핑 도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 시대를 상징하는 노무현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 마찬가지겠지만 그 상징하는 그 흐름에 우리 쪽에는 엄마 같은 분이신데 이분이 말도 안 되는 모함? 그래서 지금 실형을 살고 이제 나오실 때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 한명숙 총리의 또 어떻게 표현하면 가장 최측근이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잘 지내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8월 23일 날 출소하시니까 이제 한 3주 정도 남으셨죠. 새벽에 나오십니다. 5시. 새벽 5시에 출소하셔요.
어디에 계시는 거예요? 가실 수 있는 분들은?
의정부 교도소에 계시죠.
그럼 8월 23일 새벽 5시 의정부 교도소 앞에서.
예. 저는 꼭 많은 사람들이 좀 지켜봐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본인이 이제 그런 상황들을 맞닥뜨려서 2년이라는 세월을 이제 그 안에서 보냈는데 나이 70이 넘으셨잖아요. 그런 부분을 보면 항상 뵐 때마다 웃는 낯으로 대하지만 저는 나올 때 참 마음이 무겁고 항상 가슴이 무너져요. 그런 모습들 보면서. 근데 그래도 여전히 이렇게 나온 나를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왜 생각이 없으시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 가지고 있습니다.
니들도 우리랑 같아. 뇌물도 받고 그래. 이런 식으로 뭔가 짜 맞추려다 보니까 이제 의자가 돈 받고 이런 상황들이 또 만들어지는 것이고요.
예.
그러니까 마음이 짠한 거예요. 고령이시기도 하시고.
예, 그렇습니다.
민주정부를 상징하는 대통령 두 분 말고 여러 가지 여러 인물들이 있잖아요.
네네.
이해찬 총리도 있고 한명숙 총리도 있고.
예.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지금 사실 우리 시야에서 한 2년 정도 사라지신 거거든요.
그러셨죠. 예. 이번에 이제 며칠 전에 이제 지난 토요일 날 또 면회를 갔어요. 면회를 가서 뵀었는데, 이제는 이제 출소할 때의 상황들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이제 얘기를 좀 나누게 되고 그러잖아요. 이 시간이 요새 더워서 너무 덥잖아요. 아니, 너무 덥고 이제 선풍기 하나에 의지하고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요즘 날씨가 좀 덥다는 거 그렇지만 이제 몸도 마음도 건강하다 이런 말씀 하시고 원래 좀 예쁘셨는데 아 이게 화장빨이어서 민낯으로 나가도 괜찮을까 뭐 이런 걱정도 하시고 들어갈 때는 좀 그 공인의 입장이었지만은 사실은 중간 과정에서 이제 부담이 될까봐 당에서도 탈당하시고 이제는 좀 사인 개인의 입장.
네.